안녕하세요. 테스카의 조태수 대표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현대자동차 영업을 시작으로 삼십육 년째 자동차 판매 한 길만 걸어오고 있습니다. 이곳 인천 엠파크 타워에서 십사 년째 오토피아 자동차 매매 상사를 운영 중인 상사 대표로서 오늘도 여러분께 몇 가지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의 차를 소개해 볼까 합니다. 상사 대표로서 허위 매물이나 미끼 매물은 취급조차 하지 않겠다는 약속 드리고요. 두 번째, 침수차나 주행거리 조작차 등 문제차 발생 시 즉각적인 환불 조치 먼저 해드리겠다라는 약속 드리겠습니다. 상사 앞으로 이전된 차량만을 영상에 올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매매 알선 수수료 따로 발생하지 않는다는 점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삼십 년 이상 지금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 번호 하나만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따로 콜센터를 운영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께서 주시는 계약 전화, 상담 전화, 또 앞으로 있을 수 있는 에이에스 전화까지 모두 제가 받아 모든 상담 제가 다 해드리고 모든 업무 제가 다 처리해드리겠다라는 약속 드리면서 오늘의 차 소개해볼까 합니다. 오늘의 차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의 럭셔리 사양입니다. 그러면서 이륜구동의 차고 이천십구 년 팔월에 등록됐으니까 한 사 년 육 개월 정도, 어, 주행한 차량인데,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이 차를 전체적으로 한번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 느낌이 아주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외관에서부터 아, 추가 옵션들이 아주 많아가지고 옵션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로 살펴봤었을 때 차를 이렇게 볼 때도 그래도 저희가 또 느낌이 좋은 차들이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 참 느낌이 좋은 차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면서 이 차의 지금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쪽 살펴보면 사 년 육 개월 정도의 세월의 흔적을 느낄 수 없을 만큼 외관 쪽에서는 흠잡을 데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쪽 헤드램프에서부터 범퍼 쪽, 라지에타 그릴 쪽, 이쪽에 어, 전방 카메라, 레이더 센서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도 어, 조그만 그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물론 라이트에 뭐 습기 흔적이라든가 이런 것들 없이 깨끗한 상태. 혹시 그런 게 있더라고 하더라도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일반 부품까지 보증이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게 있다면 아마 전부 교환을 해놨을 겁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엔 입고되자마자 저희가 현대자동차 서비스로 넣어서 엔진 오일하고 에어컨 필터 이런 소모품들이 지금 남아있는 쿠폰들이 있어서 저희가 전부 그런 것들을 교환하면서 완전 점검까지 맞춰놓은 차량입니다. 이쪽에 후드 쪽도 지금 보시면 또 웬만한 차들 이렇게 돌틴 흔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볼 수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 그런 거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 휀다 쪽도 마찬가지고요. 휠 쪽에도 흠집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 타이어 tread 상태, 아, 타이어는 지금 미쉐린 타이어가 껴져 있습니다. 십팔 인치 미쉐린 타이어가 껴져 있는데 타이어 tread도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서 뭐 지금 바로 교환을 해야 될 그런 정도는 아니고 충분하게 지금 타시다가 교환을 하셔도 될 만큼의 tread가 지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 성능 점검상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따라서 휀다 쪽이나 문 쪽에 어 이런 단차라든가 이런 거 없이 깨끗한 상태 지금 나타내고 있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아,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보면 서라운드 모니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후측방 모니터랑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사이드 미러 쪽에 카메라 있는 거, 어, 장착되어 있는 거 지금 확인하실 수 있고요. 사이드 미러라든가 카메라 상태 아주 양호하게 관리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운전석 쪽에 문 쪽, 앞쪽에서 뒷문, 그리고 뒤쪽에 쿼터 패널까지 연결되는 부위에 지금 단차라든가 돌틴 흔적 이런 것들 없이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뒤쪽에 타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휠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 역시 오십 퍼센트 이상 지금 남아있고 십팔 인치 미쉐린 타이어가 지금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리어 램프 쪽도 지금 리어 램프 쪽하고 뒤쪽에 그 범퍼 쪽도 보면 아주 깨끗합니다. 깔끔하게 정말, 어, 흠집 없이 깨끗한 상태에 잘 관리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범퍼 라인 쪽도 보면 크롬 몰딩이라든가 머플러 립들도 스크래치 흔적 없이 깨끗하게 지금 잘 관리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 트렁크 열어서 트렁크 내부 쪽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잘 작동하고 있고요. 트렁크 지금 내부 쪽도 지금 보시면 아주 넓은 실내 공간에 깨끗하게 지금 관리되어 있습니다. 아주 느낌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트렁크를 봐도 아주 깨끗한 상태를 지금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신차 받을 때 받았었던 공구들 잘 보관되어 있고요. 이쪽에 배터리 쪽이나 이런 것들 보시고 뒤쪽이 뭐 전혀 사고가 없었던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사고흔이라든가 침수흔 없이 깨끗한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쪽에 옆쪽에 지금 보면 요것도 지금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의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는 부분인데 후석에 베개, 아, 보조 베개도 지금 여기 잘 보관되어 있는 거, 처음에 받았었던, 어, 부품들 잘 보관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조수석 쪽에 지금 리어 램프 쪽도 아주 깔끔하게 깨끗한 관리 상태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조수석 쪽에 쿼터 패널 마찬가지입니다. 쿼터 패널 쪽도 깨끗한 상태. 휠 쪽은 전혀 흠집 없고 타이어 tread, 미쉐린 타이어 오십 퍼센트 정도 tread 나타내고 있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운전석 쪽과 마찬가지로 지금 그런 상태 지금 나타내고 있고요. 뒤쪽 문 쪽하고 앞쪽 문 쪽. 아, 근데 여기 지금 뒤쪽에 약간의 문콕 정도 하나 정도는 조수석 쪽에 문콕 정도 있습니다. 이것도 저희가 수리를 할 수 있는 부분이라면 이 부분까지도 없애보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게 아마 전체 칠을 하는 것보다 그냥 놔두는 게 낫다라는 판단 때문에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저것까지도 눈에 거슬리다고 하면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수리를 완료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뒤쪽 문 쪽에서 앞문까지 단차 없이 깨끗한 상태, 사이드 미러 그쪽에 카메라 잘 관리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앞쪽에 타이어 휠 깨끗한 상태, 타이어 상태 tread 약 사십에서 오십 정도 지금 남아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의 전체적인 지금 외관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사 년 육 개월 정도의 세월의 흔적, 거기에다가 주행거리가 한 팔만 킬로미터 정도로 그렇게 많지는 않은 어, 주행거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관리 상태가 아주 양호한 상태, 휠이라든가 타이어 상태도 마찬가지였었고, 다만 한 가지 조금 마음에 걸렸다 그러면 조수석 쪽에 뒷문 쪽에 약간 문콕 정도가 있는 정도, 그것도 저희가 한번 없애보도록 준비를 해놓겠습니다. 이제 이 차 안쪽으로 들어가서 차가 지금 추가 옵션들이 좀 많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어떤 추가 옵션들이 있는지 전체적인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 지금 실내로 지금 탑승해 봤습니다. G 구십 같은 경우에 럭셔리를 기본 사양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본 사양만 하더라도 충분한 옵션들이 많이 있습니다. 옵션을 다 사용하지 못할 만큼 기본적인 옵션이 제네시스 G 구십 같은 경우는 잘 돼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약 한 팔백오만 원 정도의 추가 옵션을 지금 더 넣어놨습니다. 가장 운전할 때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 부분이 요즘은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쪽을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내비게이션이랑 이렇게 연동이 돼서 이거 앞쪽에서 다 가리키 저기를 알려주기 때문에 어, 이쪽에 지금 화면을 보지 않으면서 앞쪽을 보면서 운전을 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필요성을 점점 더 많이 느끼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들어갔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돼 있었고, 깜빡이를 넣거나 뭐 했었을 때는 이쪽에 후측방 지금 모니터, 그리고 surround view의 어, 모니터들이 지금 있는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 옵션 사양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 지금 시트라든가 이런 쪽에 우드 쪽, 이런 마감재 쪽을 지금 보게 되면 프라임 나파 가죽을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트의 그 재질이라든가 이런 게 보시면 아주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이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라 해서 추가 옵션으로 약 한 삼백십사만 원 정도의 추가 옵션이 지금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따 뒷좌석에 가서 어, 말씀드리겠지만 뒷좌석에 어, 컴포트 시트까지 해서 이렇게 어, 세 가지 정도의 추가 옵션을 넣어서 팔백오만 원의 추가 옵션이 지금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 외에도 기본적으로 메모리 시트 시스템이라든가 차선 이탈 경보 장치라든가 후측방 충돌 경보 장치 이런 것들 지금 뭐 기본 사양으로 돼 있고, smart cruise control 기본 사양으로 돼 있습니다. 외관에서도 봤지만 그쪽에 전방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판이 있어서 앞차와의 거리 그리고 내 현재의 주행거리 이런 것들을 전부 맞춰가면서 고속도로 주행 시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이런 옵션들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가져도 충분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경제성이라든가 우리 지역이 뭐 특별히 눈이 많거나 뭐 그러지 않아서 사륜까지 이렇게 안 해도 되는 이런 지역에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 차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가격도 저렴하면서 옵션도 괜찮은 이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아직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 이런 것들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니까 이 차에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뒤쪽으로 넘어가서 후석 쪽에 추가 옵션 사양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석 쪽으로 지금 탑승해 봤습니다. 넓은 실내 공간, 편안함, 뭐 이거는 G 구십이 갖는 최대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뒷좌석에 컴포트 시트가 지금 돼 있어서 뒷좌석에 타시는 분들의 어떤 편의 장치를 아주 극대화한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도 전동 시트가 돼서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면서 여기서 전동으로 해서 자세를 충분히 이렇게 편안한 자세를 잡을 수 있는 이런 전동 시트가 돼 있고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보통의 뒷좌석들은 열선만 보통 들어가는데 통풍 시트까지 있어서 여름철에도 시원한 여행을 즐길 수 있는 그런 통풍 시트까지 지금 돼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트렁크 쪽에서 봤었던 뒷좌석의 목베개도 여기다 했었을 경우에 장거리 운전을 하실 경우에 아주 편안한 여행을 하실 수 있는 이런 뒷좌석의 컴포트 시트 패키지가 지금 추가 옵션으로 지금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쪽에 커튼도 전동 커튼이 지금 돼 있어서 웬만한 것들은 지금 수동 커튼인데 이건 지금 전동 커튼으로 해서 프라이버시나 자외선 차단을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이 차 그리고 전체적인 실내 관리가 아주 잘 돼 있습니다. 블랙톤의 시트, 그리고 프라임 나파 가죽으로 돼 있는 아, 고급스러운 시트, 사용감을 그렇게 크게 느낄 수 없을 만큼 아주 지금 관리가 잘 돼 있는 상태. 그리고 이쪽 천정 쪽이나 이런 쪽도 오염이라든가 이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하게 지금 관리되어 있는 상태. 무엇보다 이쪽에 실내 냄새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흡연 흔적이라든가 이런 거 없이 쾌적한 상태의 실내 공기, 이런 상태를 지금 나타내고 있는 아주 만족스러운 차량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제 나가서 이 차의 전체적인 옵션들 한번 더 살펴드리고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판매 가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 어떻게 보셨습니까? 제네시스 G 구십이었습니다. 삼 점 팔의 럭셔리 사양이었습니다. 이륜 구동의 차량이었고요. 이천십구 년 팔월에 등록됐으니까 사 년 육 개월 정도 주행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사 년 육 개월에 비해서 주행거리는 좀 짧습니다. 팔만 킬로미터 정도, 팔만 삼백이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으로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제네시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에서 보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 육 개월 정도 지금 남아있고 주행거리로는 약 사만 킬로미터 정도가 남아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추가 옵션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컨비니언스 패키지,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surround view 모니터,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가 지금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었고, 뒷좌석에 열선 전동 시트가 되어 있는 뒷좌석 컴포트 시트가 추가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거기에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 그리고 프라임 나파 가죽 내장재가 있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까지 들어가 있어서 추가 옵션이 팔백오만 원이 추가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었었고, 어, 성능 점검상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법인의 장기 렌트 이력은 있었고요. 키도 카드키 포함해 갖고 보조키 두 개, 그래서 세 개의 키를 지금 온전히 보관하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의 판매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의 판매 가격 사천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보증기간이 살아있고, 그리고 팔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 거기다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서 완전 무사고 차량, 이 가격에 만나기 힘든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차 오래 기다려지지 않는다는 말씀 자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올리는 차마다 영상이 올라가고 일주일 정도 되면 거의 지금 판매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혹시 지방에 계셔서 이 차를 바로 받아보고 싶으시다, 위 연락처로 연락 주십시오. 댁에서 받으실 수 있는 홈배송 탁송까지 운영하고 있으니까 저랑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한 분의 귀한 고객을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차의 귀한 고객님이 되어 주십시오. 테스카의 조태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